환원식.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서울 수복 후 유엔군 사령부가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임시 통치할 것을 주장하는 참모진의 제안을 거절하고 독립국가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은 당연히 대한민국 정부가 통치해야 한다는 주장으로 수도 서울을 이승만 대통령이 지휘하는 대한민국 정부에 환원하는 행사를 관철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대한 신념과 의지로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든 기초를 확고히 해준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을 특별히 기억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국가 간의 지도자 간의 우정이 한 국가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계기가 된다는 것을 국제관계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 전용기인 스캐프로 김포공항에 도착하는 모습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아, 유엔군 지상군 사령관, 팔 군 월커 사령관을 만나고 그 다음에 김포공항을 출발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김포공항에서 만났는데 그 사진은 제가 구하지를 못해서 아직, 어, 포함을 못하고, 이승만 대통령도 맥아더 사령관이, 어, 제공한 승용차로 지금 김포공항에서 중앙청으로 같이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임시 부교를 만들어서 갔죠. 그리고 미국 해연, 어, 해병 오연대가 탈환한 북한 공산군이 사용하고 있던 중앙청과 아직 인공기가 걸려있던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칠일의 모습입니다. 중앙청을 다 불을 지르고 떠나가지고요. 구월 이십구일 행사 당일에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다음은 중앙청의 태극기를 게양하는 국군 해병대의 모습입니다. 해병 일 연대 이 대대 육 중대 일 소대 병사들이 같이 거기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날 게양을 했죠. 그리고, 어, 이날 행사, 그 서울 수복, 어, 행사가 있었던 그 중앙청에 게양된 구월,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구일의 유엔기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다음은, 어, 중앙청 인근을 경계 중인 국군 해병 일 연대와 십칠 연대의 모습이고, 서울 환도식 행사로 중앙청에 도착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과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의 차량입니다. 앞에 있는 그 차량은 크라이슬러 제품인데 미국 버지니아주 노폴크의 맥아더 장군 기념관에 전시가 돼 있기도 합니다. 서울 환도식을 준비하는 중앙청 이 층의 모습인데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아, 무초, 어, 존 무초 미국 대사와 어, 워커 미 팔 군 사령관이 있군요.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 무초 주한 미국 대사, 엘몬드 미 십군 단장, 인천 상륙작전의 총 그 지상군 어, 사령관으로 해서 참전을 했었습니다. 어, 원래는 미 극동군 사령부의 참모장으로 했다 인천 상륙작전이 하면서 본격적으로 육이오 전쟁에 같이 참전을 했었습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이 음, 얼굴이 화색이 돌아서 보기가 좋습니다. 아, 유엔군 맥아더 사령관이 이승만 대통령을 엄청 챙겼거든요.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하고 진정한 영부인이신 프란체스카 여사의 모습을 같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항상 타이프라이터를 챙겨 다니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적어준 연설문이나 이런 것을 정리하고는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분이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 환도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환도식에 있어서 가장 제가 의미를 어, 두는 그러한 장면이 여러 번이 연출이 된 게 있습니다. 뭐 연출이라는 건 일부러 한 게 아니고 놀라운 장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팔, 오른쪽에 미 팔 군 워커 사령관 낙동강 전선을 방어하면서 정말 고생을 했는데 인천상륙작전이 성공을 하고 구월 이십이일부터 낙동강 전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 극동군 사령부의 통신대 조지 백준장이라고 하는데 미군은 그 통신대 극동부 사령부에서 사진병들을 직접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귀한 자료들을 다 국가 자료로 해서 보관을 하고 있어서 우리가 이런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에는 그 미 해병 일 사단장, 미 육군 칠 사단장, 미 해병 일 항공단장, 미 극동 해군사령관이 이렇게 모습이 보이는데 이분들이 바로 인천 상륙작전의 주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육이오 사진 중에서 가장 감동 있고 대한민국이 왜 어, 미군이 앞장서서 구출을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증거가 되는 사진이라고 내 꼽는 사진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부축해서 맥아더 사령관이 행사장으로 가는 그러한 계단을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어, 두 분의 그 진심 어린 우정을 볼 수가 있는 장면이죠. 국가 간의 그 원, 국가 원수나 지도자들의 우정이 얼마나 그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자리에 앉을 때까지 끝까지 배려를 하는 그러한 맥아더 장군이었습니다. 환도식을 하는 행사인데 어, 해방이 되고 이승만 대통령께서 어, 한국에 귀화를 못하고 계실 때 맥아더 사령관이 비행기를 내줘서 들어왔습니다. 이때 맥아더 장군은 By the grace of merciful providence로 시작을 해서 어, 연설을 했습니다. Our forces fighting under the standard of that greatest home and inspiration of the mankind, the United Nations, have liberated this ancient city of Seoul. 위대한 우리 국가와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 기준 아래 싸워온 우리 유엔군은 자비로운 주님의 은총으로 마침내 이 오랜 전통을 가진 도시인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해방시켰습니다. 이제 이 거리는 잔악무도한 공산주의 압제에서 해방되었으며 시민들은 다시 자유와 인간의 존엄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적인 승리를 우리에게 되찾게 해주신 전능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면서 모두 일어나서 같이 주, 주의 기도를 아, 바친 분이 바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었습니다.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는 주님께 우리 모두 주 기도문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감동스러운 장면이었죠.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Hallowed be thy name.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Thy kingdom come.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but deliver us from evil. Amen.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하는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은 어, 충실한 기독교 신자로서 어, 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그 주 일본의 필리핀 대표부의 대표였던 버나비 박사가 이렇게 어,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수도 서울 환도식 축사에 유엔군과 맥아더 사령관에게 감사 인사를 먼저 전했고, 대한민국 정부와 이승만 대통령에게 수도 서울을 돌려준 것에 대해서 유엔군과 맥아더 사령관에게 감사 인사를 먼저 했습니다. 대한민국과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대한 열정에 감동을 느꼈고 열렬한 지지를 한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다음은 존 무초 주한 미국 대사의 아, 연설이 있었습니다. 진짜 고생 많이 했죠. 유엔군의 헌신적인 활약에 감사 인사를 하고 이승만 대통령에게 먼저 인사를 하는 멋진 어, 외교관이었습니다. 아, 초대 주한 미국 대사로 천구백사십구 년에서 삼월 이십일부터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팔일 아, 한국에 있으면서 육이오 전쟁으로 해서 어마어마한 고생을 어, 겪었던 대사였고 우리가 기억을 해야만 하는 분이었습니다. 북한 공산군 침략으로 발생한 공산화 위기를 넘긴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을 축복하는 얘기를 해서 어, 먼저 시작을 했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지도력과 일치단결한 대한민국 국민에게 경의를 표하는 것을 잊지 않기도 했습니다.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은 서울을 수복하여 이승만 대통령이 지도하는 대한민국 정부에 환원하는 행사를 하게 되어 먼저 이승만 대통령께 축하 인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고수들끼리 서로를 알아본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에게 수도 환원으로 대한민국 주권을 찾게 해준 데 대해 감사 인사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연설에 앞서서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이 연설에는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 많이 있었습니다. 서울을 수복한 유엔군 사령관과 유엔군 장병들에게 우선 감사 인사를 했고 아주 준비를 많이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전란 중에 공헌이 많았던 각계각층 애국 동포들과 순국한 절민 영령들에게 감사 인사를 했고, 이제 대한민국 국민은 새 정신을 가지고 근면 내핍의 생활을 할 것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프란체스코 여사의 난중일기에 이런 내용이 준비한 연설문에 대한 내용이 있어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루 이틀에 모든 건설과 복구가 이루어질 수 없으니까 집 없는 동포들이 이 겨울을 잘 넘길 수 있도록 같이 협조할 것을 부탁을 했고, 공직자의 솔선수범을 요청하고 식량 문제는 정부가 최선을 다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유엔군 측만이 아니라 정부 관리들도 많이 참석한 행사였기 때문입니다. 다가오는 겨울의 주거 문제를 동포들끼리 서로 협조를 당부하게 했습니다. 그때는 국민이라는 말보다는 동포라는 말을 많이 썼죠. 부역자 처리 문제를 사사로운 앙갚음으로 하지 말 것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자수하는 북한 공산군 패잔병을 제네바 협정에 의하여 적정한 대우를 해줄 것을 유엔군 사령부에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북한 동포들이 어, 이 김일성 집단에게 속아서 그렇게 끌려갔던 문제에 대해서 늘 걱정을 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행사로 이승만 대통령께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에게 대한민국 제일 호 어, 태극 무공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태극무공훈장 대한민국 일 호가 누구냐 하고 퀴즈를 내면 어떨까 하고, 뒤에는 어, 국가기록원에 나와 있는 어, 그 당시 훈장 증서에 대한 설명을 제가 어렵게 찾아서 어, 그거를 포함을 해봤습니다. 어, 시간이 길더라도 그 당시 문헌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승만 대통령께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에 대한민국 제일 호 태극무공 훈장을 준 내용에 대한 자료를 그 상훈 기록에 대해서 어, 국가기록원에서 제가 찾은 자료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철자가 우리 지금 쓰는 한글 맞춤법하고는 좀 많이 달라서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제일 호 태극무공훈장 훈기, 더글라스 맥아더, 그런데 더그러스 맥아더 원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극동연합군 총사령부 사령관 및 주한연합군 사령부 사령관. 대한민국 헌법에 부여된 권한으로 한국 전체를 대표해서 기품과 감사한 뜻으로 이 일 등 무공표 훈장을 수여함. 한국에 있는 연합군 총사령관인 더그러스 맥가드 장군은 불시의 임명을 받아 한국 침략의 공산군과 싸우는 연합군을 지휘하는 사령장관의 책임을 가지고 적군의 수요도 많고 군물도 우수할 적에 국한된 적은 지역에서 군사 수요와 군기 군물이 미약함에도 불구하고 역용을 겸비한 군략으로 전쟁 역사상 전무한 공을 표명하였다. 후원군과 군물을 여러 만리 밖에서 가져오게 될 때까지 시간을 얻기 위해서 적은 수요의 군사를 전선에 내세우게 된 것이다. 장군은 한국과 미국과 영국과 오스트레리아와 캐나다와 불란서와 희란과 비율빈 모든 군사를 종합한 군단의 열렬한 정신과 용맹을 확실히 믿음으로 가장 위급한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수륙병진하는 습격전술로 적군을 전멸시킨 영광스러운 공을 이룬 것이다.
더욱 인천 항구는 군사들이 상륙하기에 제일 어려운 곳이로되 이것을 불구하고 용감스러운 결심으로 상륙 전진시킨 것은 실로 신기한 공적이었다. 장군은 찬란한 행적이 있어서 용병의 특수한 명예가 제일 차 세계대전 때부터 시작되어 제이 차 세계대전에 이르러서는 전패한 중에서 영광스러운 승리에 도달하기까지 영특한 지휘관의 자격을 표명한 것이다. 일본에서 연합군 총사령관으로 패망한 적군을 지혜와 호의로 대접한 그러한 역사에 비교할 사람은 없었던 것이다. 그러나 동장군이 한국에 있는 연합군 총사령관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수도를 해방시키고 또 남방의 모든 도성을 해방시키며 따라서 우리 모든 충애하는 한국인들 인들 마음속에 바라고 몽상하며 결심한 전국 통일을 완수할 때까지 인도할 이 공적보다 더 영광스러운 업적은 없을 것이다. 대한민국 대통령 이승만. 수여일자는 단기 사천이백팔십삼 년 구월 이십구일로 되어 있습니다. 훈기번호 제일 호, 훈장 종별은 일 등 무공훈장. 무공훈장 제작 미급으로 건국 공로훈장 일 등급 중장을, 어, 대신해서 수여하고 제작 완료 후에 지안키로 하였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 정도로 어려웠던 대한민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서울 중앙청 계단에서 진행된 가톨릭 미사의 모습입니다. 이제 북한 공산군을 격퇴하고 미 해병대 병사들이 미 해군 군종 신부가 집전하는 미사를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일에 미사를 드렸습니다. 죽은 전우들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영, 죽은 영혼들을 위한 미사도 같이 드렸던 것이죠. 아직 나이가 어린 젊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전쟁에 대한 공포가 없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 이들은 기꺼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르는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참전을 했던 것입니다. 어, 다음 장면은 미 해병 개신교 예배로 그 미 해군의 군종 목사가 같은 장소에서 어, 예배를 집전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서울 수복의 주역인 미 해병대 병사들이 이렇게 같이 모여서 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앞으로 많은 자료를 보시게 되겠지만 저는 이 육이오 사진을 쭉 자료를 공부하고 지난 이십 년 가까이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전쟁의 와중에도 기도를 하던 이들 미군이 주축이 된 유엔군의 기도가 대한민국을 공산군의 손에서 지켜내는데 그 원동력이 되었음은 틀림이 없다는 것을 확인을 하고는 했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 생명의 항해 티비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미 연방정부 승인 세금 공제번호 오공일 씨 쓰리를 보유한 비영리 법인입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지난 이십 년간 천구백사십오 년 대한민국의 해방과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건국을 지원하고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공산주의자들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낸 미국의 인도주의와 인류애를 세계에 알리고 확고한 국가안보 없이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알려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